이게 줄기와 이 그림입니다. 근데 이게 뭔지는 알 거예요. 그러니까 자료 정리를 해석하는 거 보면은 줄기와 이 그림이 가장 기본적인 건데, 변량이 있어요. 그 변량에서 줄기 부분, 잎 부분을 찾아가지고 정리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누구를 줄기를 할지 잘 보셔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두 자릿수라면, 두 자릿수의 변량이라면, 변량들이 다 두 자릿수면은 10의 자리 숫자들이 줄기가 됩니다. 나머지 1의 자리 숫자들이 잎이 됩니다. 그래서 60대는 2명, 70번대는 5명, 80번대는 3명 이런 식으로 체크가 돼요. 이해 가시겠죠? 거기 밑에 보니까 144쪽에 개념 폭폭 문제 있어요. 이거 한번 다시 또 풀어볼게요. 거기에 보니까 이제 은율이네 반, 은율이가 내 주변에도 은율이 있긴 있는데, 자, 은율이네 반 학생 20명에 1분 동안 맥박수를 조사했대요. 아, 1분 동안 맥박인데 95까지 있어, 95. 자, 그러니까 변량은 맥박수입니다. 그래서 변량을 써주면 63, 83. 자, 무작위로 막 다 썼겠죠? 75, 92, 84. 자, 20명이니까 계속 씁니다. 62, 74, 86, 88, 74, 91, 80, 67, 73, 77, 95, 85, 89, 70, 64. 이렇게 해서 조사를 했어요. 조사한 이 숫자 하나하나들을 우리는 변량이라고 얘기하고, 이거를 줄기와 잎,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자, 줄기와 잎을 일단 구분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해요? 줄기를 정합니다. 여기는 두 자리 숫자니까 10의 자리를 줄기를 정하겠지. 그러면 10의 자리는 6, 8, 7, 9, 8 이러니까 줄기가 6인 경우, 7인 경우, 8인 경우, 9인 경우 이렇게 나오겠죠. 60, 70, 80, 90. 그 다음에 63, 62 쭉 찾아. 62, 67, 64. 그러면 62, 63, 64, 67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상관없이 2, 3, 4, 7 아니라 그냥 보이는 대로 3 먼저 쓰고 2 쓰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7 쓰고 4 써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작성을 하고 나서 가장 작은 게 얼마고 가장 큰 게 얼마인지 찾아보기 쉬우려면 순서대로 써주는 게 좀 낫겠죠. 70번대는요. 5, 4, 4, 3, 7, 0입니다. 그럼 0을 먼저 써줘야 되겠죠? 0. 그리고 0 다음에 누가 있어요? 3이 있죠. 3. 그런데 4가 몇 개 있어? 4가 2개 있어. 4가 2개 있으면 어떻게 돼? 중복되죠? 다 씁니다. 그래요. 4, 4. 왜? 별량이잖아. 4가 2개 있다고 해서 걔를 한 명이라고 했어? 두 명이 74니까 잎도 두 개를 다 써주라는 얘기죠. 두 개니까 하나로 중복되니까 하나로 쓰자. 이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5, 또 7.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80, 80이 있죠. 80. 그 다음에 83이 있고, 84가 있고, 83, 4. 그 다음에 6 있죠. 8 있죠. 5 있죠. 5, 6, 8, 9. 이렇게 있겠죠. 3, 4, 5, 6, 8, 9. 90, 1, 5, 2. 91, 92, 95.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 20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20명. 잎이 20개, 별량이 20개, 잎이 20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1번. 줄기와 잎 그림에서 줄기는 누굽니까? 10의 자리. 잎은 1의 자리의 숫자가 되고요. 줄기는 6, 7, 8, 9. 줄기가 6인 잎의 수는 2, 3, 4, 7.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잎이 7개 있으니까 그때 줄기는 8. 이렇게 써줍니다. 80이 아니라 8이라고 씁니다. 줄기를 8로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이거예요, 이거. 다 옆에는 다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2번. <clears throat> 이 가장 기본적인 거. 그럼 이것 좀 사실 이거는 가장 자료를 나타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 좀 더 체계적으로 한번 나타내보자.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요. 넘겨보겠습니다. 도수 분포표라는 게 있습니다. 줄기와 잎 그림이 아닌 두 번째 도수 분포표.
도수. 이 도수가 아까 말한 변량이 되는 거예요. 그 변량. 그리고 분포표가 되는데, 자, 그럼 도수 분포표를 하려면 먼저 뭐가 나오냐면, 책에 보니까 그런 말이 나와요. 계급이란 말이 나와요. 계급. 계급. 그럼 이 계급은 거기 뭐라고 써 있어요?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까 변량들이 20개에 막 10개 있었죠? 걔네들을 일정한 간격, 뭐 80점대, 90점대, 뭐 70점대 이런 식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아니면 80점에서 85점 사이, 85에서 90점 사이 이런 식으로 간격을 나눠주는 거. 걔네들을 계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계급. 그러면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와. 계급의 크기란 말이 나와. 계급의 크기는 그 나눈 구간이야. 거기 보면 나눈 구간의 너비, 나눈 구간의 너비가 계급의 크기고요. 그러면 계급의 개수는 구간의 수, 구간의 수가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무슨 말이냐면, 거기 자료가 있어요. 자료가 있어요. 자료가 어떤 자료가 있냐면, 자료를 위에다 썼죠? 자, 점수네요. 이게 또 수학 점수라고 합시다. 자료, 수학 점수. 그래서 67, 76, 75, 82, 98, 84, 그 다음에 91, 79, 100점이 없어. 68, 83, 71, 99점. 와, 이거 99점 맞기도 쉽지 않을 텐데. 오히려 99점이 더 어렵지 않냐? 100점보다? 어? 100점 다 맞으면 되는데 99점은 뭔가 하나 믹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또 어렵잖아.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한 변량들이 있어요. 이것을 제일 낮은 점수가 누구야? 67. 제일 높은 점수가 누구야? 99. 제일 낮은 점수와 제일 높은 점수를 비교해서 일단은 구간을 정할 거예요. 즉 계급을 정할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 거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네요. 60점 이상, 60점 이상 어디까지? 70점까지. 70점 미만. 70점 이상 80점 미만. 80점 이상 90점 미만. 90점 이상 100점 미만. 이렇게 되겠네요. 즉 100. 여기서는 60점부터 70점이 안 된 애들이야. 60점 이상, 70점 이상, 60점부터 70점 미만. 그럼 70점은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미만, 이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다면 이게 계급이 되는 거야. 이게 계급. 계급. 이게 계급. 즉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 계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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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급입니다. 계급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계급의 개수가 구간의 수, 계급의 개수는 4개 있습니다. 그럼 계급의 크기는 60에서 70 사이, 10, 10, 10, 10. 이게 계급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겠죠? 계급이란 말이 처음 들어와서, 처음 배워서, 왠지 계급하면은 뭔지 막 그레이드, 뭐, 이렇게 차등, 뭐야, 5급, 4급, 6급, 7급, 아니요, 5급, 4급, 3급, 2급, 1급 이런 식으로 급수가 생각나겠지만, 여기서 그런 거보다는 그냥 그 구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구간. 구간. 그래서 구간이 60에서 70이라고, 70에서 80 이렇게 구간을 나눈 거야. 그럼 이 구간의 크기는, 그 계급의 크기는 그게 10이다, 10이다. 이렇게. 그럼 계급의 크기는 10, 10, 10, 10 다 일정해줘야 돼요. 무조건 10이 아니라 어떨 때는 뭐 5, 5, 5, 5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3, 3, 3, 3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크기를. 그럼 계급의 크기를 작게 두면 그만큼 계급의 개수가 되게 많아지겠죠. 지금 얘는 계급의 크기를 몇 개 했어요? 계급의 크기를 10씩 했어. 10, 10으로 했어. 10으로 했더니 계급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근데 여기서 저는 계급의 개수를, 아니, 계급의 크기를 5로 할래요. 5로 하면 60, 65, 65, 70, 70, 75, 75, 80 이렇게 돼버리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 계급의 구간, 즉 계급의 개수가 더 많아지겠죠. 이해 가시겠죠? 그러면 많아지니까 좀 더 조사할 게 많아지겠지. 그러면 그만큼 더 정확하다는 얘기야. 자, 그렇다면 60에서 70 이게 하여튼 계급을 했어요. 계급을 정했습니다. 그러면 이 자료에서 60에서 70 사이에 있는 애들을 몇 명인지 써. 몇 명이겠어? 67 하나, 둘. 그래서 2명 씁니다. 이 2명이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도수가 되는 거예요. 도수. 그 계급에 해당되는 수, 걔가 도수가 되는 거예요. 그 계급에 해당되는 자료의 개수가 도수가 되는 겁니다. 자, 70에서 80은 하나, 둘, 셋, 넷. 80에서 90은 하나, 둘, 셋. 90에서 100은 하나, 둘, 셋. 그래서 총합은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6, 12. 그러면 변량의 총 개수하고 도수의 총 개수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 요게 그럼 이렇게 나타내서 계급과 도수를 나타내는 요 표를 우리는 이 표를 가지고 도수가 얼마큼 분포되어 있냐 해서 도수 분포표, 얘가 도수 분포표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연스럽게 도수 분포표 한 거예요. 거기 책에서는 숫자 안 쓰고 옆에다가 짝대기도 그어. 하나, 둘, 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기도 하고, 5명이면 이렇게 긋고 이렇게 하겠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146조. 다음은 우진이네 반 학생. 우진이네 반 학생 20명이 일주일 동안 받은 이메일의 수를 조사했습니다. 자, 이메일의 수야. 아이고, 영어 쓰네. 이메일. 그래서 그 변량을 쓰면 7, 15, 18, 10, 23, 19, 18, 6, 13, 22, 16, 24, 17, 20, 11, 21, 14, 23, 8, 15. 총 몇 개 있어요? 5, 4, 20개 있습니다. 20개. 20개의 변량을 가지고서 할 겁니다. 이게 줄기입하면은 10여 자리가 1, 0, 2. 줄기입은 그렇게 나오겠죠. 만약에 얘를 줄기입으로 따진다면 0일 때, 1일 때, 2일 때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0일 때는 1의 자리니까 7, 6, 8 여기다가 6, 7, 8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이게 줄기입이야. 지금은 뭐 할 거냐? 도수분포표입니다. 도수분포. 그러면 우리가 뭘 따져야 돼요? 먼저 계급을 먼저 정해야 됩니다. 계급. 그럼 계급을 정하려면 가장 큰 수, 아니, 가장 작은 수 6, 제일 큰 수 24가 제일 크네. 이걸 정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숫자는 6 이상으로 갈지 아니면 0 이상으로 갈지 이렇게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도수의 계급을 정하면 계급을 정할 건데, 그러면 그 다음에 계급에 뭘 정해야 돼요? 계급의 너비, 계급의 크기, 간격을 얼마나 할 거냐, 뭐부터 뭐까지 할 거냐, 그 간격을 정하는 겁니다. 그 책은 힌트를 줬네요. 5부터 10이래요. 5 이상, 10 미만. 계급의 크기를 5로 정했어요. 5개. 그러면 10 이상, 15 미만, 15 이상, 20 미만, 20 이상, 25 미만까지 나오겠죠? 25보다 큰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계급을 정합니다. 계급의 크기는 5개, 5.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급을 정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도수를 씁니다. 도수. 이 계급에 해당되는 도수를 찾아. 5에서 10 사이야. 10 미만이야. 얘 아니에요. 얘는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10 이상으로. 하나, 둘, 셋. 그래서 도수는 3. 이렇게 표시도 있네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나오겠죠? 그래서 3. 또 10 이상 15 이하는, 15 미만은 하나, 10 하나, 그다음에 13, 11, 14. 그래서 4개가 될 것이고, 15 이상 20 미만은 15, 18, 19, 18, 16, 16, 17, 15. 그래서 7이 되네. 20 이상 25 미만은 24, 24, 22, 20, 21, 23, 6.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3, 4, 6, 10. 다 더하니까 얼마야? 합계. 총 20명. 20개, 3 더하기 4 더하기 7 더하기 6. 10, 10, 20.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문제 갑니다. 1번. 계급의 크기를 구하시오. 계급의 크기는 요 간격이야. 5잖아, 5. 거기서 5. 단위가 통이라고 그랬어. 단위가 통이라고 얘기했으니까 1번 답은 5통. 계급의 크기는 5통이 됩니다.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4개. 2번 계급의 개수는 4개. 3번. 자, 문제 뭐라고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도수가 제일 큰 애가 7이죠? 계급이 큰 게 아니라 도수가 큰 애가 7. 그때 계급은 15 이상 20 미만. 그럼 어떻게 했어요? 15통 이상 20통 미만. 이렇게 써줍니다. 그다음 일주일 동안 받은 이메일의 수가 10통인 우진이. 우진이는 어디에 포함되겠어? 10통이니까 여기 이쪽이겠어? 이쪽이겠어? 10통이니까 당연히 밑에 쪽 여기겠죠? 여기니까 그때 계급은 10통 이상 15통 미만. 이렇게 써주라는 얘기죠. 4번은 뭐예요? 10통 이상 15통 미만 이렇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게 도수 분포표예요. 자, 오늘은 도수 분포표까지만 진도 나가겠습니다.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없을 거라고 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히스토그램 할 건데 그 전에 일단은 문제 좀 먼저 풀고 앞부분 안 푸는데 하고, 그리고 지금 149페이지까지 문제 풀겠습니다. 오늘은 진도는 여기까지입니다.